주문하시겠어요? 주문하시겠어요? 손님, 주문하시겠어요?
그렇게 말 안 해도 들리거든요? 귀 떨어지는 줄 알았네. 저 돌체 라떼에 연유 빼주시고요. 그리고 휘핑크림 추가하고 자바칩도 추가해주시고요. 초코 시럽 1.5바퀴 정도 둘러주세요.
아, 그 돌체 라떼가 연유 라떼인데 혹시 카페 라떼로 변경해서 해드릴까요?
어, 그럼 그냥 아아로 주세요.
아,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드릴게요. 네, 결제해드리겠습니다. 먹고 가시나요?
아니요, 테이크아웃 해주세요.
네.
아니다, 먹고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결제 뭘로 하시겠어요?
카드로 할게요.
네.
여기요.
손님, <laughs> 혹시 카드가 너무 휘어가지고 그런데 다른 카드 있으실까요?
뭔 소리예요? 리더기 뭐 고장난 거 아니에요? 네, 현금으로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현금 영수증 해주세요.
네.
아니다. 그냥 쿠폰으로 할게요. 잠시만요. 이걸로 해주세요. 그거 취소해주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결제 다 되셨고요. 음료 나오면은 불러드릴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 손님, 아까부터 계속 불렀는데 가지러 안 오셔가지고.
저기요.
네?
이거 커피 맛이 왜 이래요? 완전 밍밍하잖아요.
아, 그게 아까 제가 손님 계속 불렀었는데 가지러 안 오셔가지고.
지금 그럼 이게 제 탓이라는 거예요?
아니, 손님 탓이라는 게 아니라 늦게 가져가셔서 얼음이 좀 녹은 것 같아요.
아이, 됐고 저 이런 거 못 마시겠으니까 다시 만들어 오세요.
네, 죄송합니다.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일 좀 똑바로 하세요. 그러니까 알바나 하면서 살고 있지.
아, 나 편의점 가는 길. 아, 뭐 살 거 있어? 아, 없다고? 난 마실 거 살라고? 나 오늘 완전 진상 만났잖아.
저기요. 이거 2 플러스 1인데 왜 더 없냐고요.
아, 지금 이게 재고가 두 개뿐이라서요.
없으면 제깍제깍 채워놔야죠. 그게 그쪽이 하는 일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손님한테 미안하지도 않나.
혹시 다른 매장에 가서 구매하시는 게 어떠신지.
저기요. 저도 바쁜 사람이거든요. 아, 됐고. 그럼 이거 하나 사주세요.
아, 손님, 이거는 가격이 달라서 2 플러스 1으로 해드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거나 계산해주세요.
네. 그 봉투 혹시 필요하신가요?
그럼 그냥 이걸 그냥 들고 가라고요?
네. 그 봉투 20원입니다.
봉투도 돈을 받아요? 아, 하나 못 가져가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융통성이 없어.
봉투는 원래 다른 곳에 가도 다 20원씩 받고 있거든요.
저기요. 일이나 좀 똑바로 하세요. 그러니까 알바나 하면서 살고 있지.
어휴, 지가 더 진상이구만. 융통성은 지가 더 없으면서. 이거 드세요. 제가 사는 거예요. 알바 힘드시죠? 화이팅!